말씀은 창세기 삼십삼 장, 창세기 삼십삼 장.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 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 로헤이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이제 야곱과 에서가 서로 상봉하고 이제 화해하고 서로 용납하고 그래서 감격적으로 예, 기쁨을 누리는 이제 그런 아름다운 장면인데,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이 하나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은혜를 주셔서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 하는 것을 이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얍복강가에서 그 매달렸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기도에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주관하시죠. 믿습니까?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도 하고 굳게도 하고. 부드럽게 한다는 말은 이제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내 영, 새 영을 너에게 준다. 새 마음을 너에게 주서 부드러운 마음을, 굳은 마음들을 부드러운 마음으로 바꿔주신다. 그러니까 이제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면요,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세요. 예, 막 그냥 속에서 굳은 마음, 미워하는 마음, 예, 뭐 세, 세상 말로 죽이고 싶은 마음, 뭐 이런 말 막 생기다가도 다 녹아지는 거죠. 다 녹아져서 예, 은혜로운 마음이 생기고, 할렐루야, 예, 용서하는 마음이 생기고, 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생기고, 예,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예, 늘 주님의 영으로 다스리셔서 굳은 마음, 완고한 마음, 악한 마음, 시기하는 마음, 이런 육체의 소욕의 것들은 다 물리쳐 주시고 주님의 은혜의 마음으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이렇게 늘 주장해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반대로 굳게도 하세요. 굳게도. 부드럽게도 하실 뿐만 아니라 굳게도 하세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려고 죄인들의 마음은 또 완악하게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 은혜를 늘 사모하며 살아야죠. 하여튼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역사하셔가지고 야곱의 마음만 은혜로워진 게 아니라 에서의 마음도 은혜로워진 거죠. 에서의 마음도 글쎄 뭐 성경에 자세하게 기록은 되어 있지 않지만 앞에 여러 가지 그 전에 야곱에 대해서 했던 거 이런 것들 정황을 종합해 보면 야곱에 대한 복수의 마음이 왜 없, 없지 않았겠어요? 예, 뭐 사백 명씩이나 거느리고 오고, 예, 그랬는데 하나님이 다 그 마음을 녹여주신 거죠. 예, 자기 동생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오랜만에 동생을 만나는 반가움으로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예, 이제 여기 보면 이게 야곱이 그런 고백을 해요. 형님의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다고 하는 이 말 가운데 여러 가지 모든 말씀이 다 종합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형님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습을 본 거죠. 할렐루야. 예, 은혜가 내가 충만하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습을 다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먼저, 예, 그런 말씀하신 하나님의 사자가 먼저 간다고 그런 말씀 아까 여기 하셨잖아요. 예, 하나님의 그 먼저 가신다는 말씀도 있고 또 삼십이 장 앞에 보면 하나님의 군대를 또 만났다. 마하나임이라고 그랬다. 두 군데라는 뜻이거든요. 마하나임 삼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야곱이 가는데 하나님의 군대를 만났대. 하나님의 군대가 먼저 가는 거야. 두 군데라는 것은 자기를 지키는 군대가 있다는 것을 야곱이 믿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군대. 예, 불말과 불병거로 지키신다고 그랬는데, 예, 그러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이제 경험했다 그런 말씀인데요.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셔가지고, 예, 이러한 모든 일이 일어났구나 하는 것을 야곱이 경험한 거죠. 형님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본 거죠. 은혜를. 또 형님의 그 얼굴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얼굴만이 아니라 자기 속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 가운데 은혜가 있어야 또 상대방한테서 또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거죠. 예, 내 마음에 은혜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말씀이 나와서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한 사람들이 있죠. 네, 하나님의 얼굴. 비슷한 말이 천사의 얼굴. 네, 구약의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주야를 하나님과만 대면하고 하나님의 은혜 충만히 받았잖아요. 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사람과 한 열흘만 있어도 그냥 세상 부러울 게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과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만 교제하고 있었다, 살았다 그러면 얼마나 은혜롭게, 은혜로워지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모세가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만 대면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 충만히 받고 내려오니까 얼굴이 어떻게 됐다고 그랬습니까? 빛이 났다고 그랬죠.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얼굴처럼 된 거예요. 사람들이 그 얼굴에 빛을 보고 오히려 두려운 마음이 들었다. 하나님 앞에 느끼는 경외심을 모세에게서 느낀 거죠.
네, 그런 말씀도 있고, 또 신약에 보면 스데반, 스데반은 얼굴이 천사의 얼굴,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니까 뭐 자기를 죽이려고 지금 뭐 아우성을 치고 막 돌 던지려고 막 하는데도 얼굴은 천사의 얼굴 같아. 예, 여러분, 참 이게 마음에 은혜가 있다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예. 왜 기도가 중요하냐? 이게 왜 야곱이 이렇게 은혜가 충만합니까? 은혜 충만하니까 형님 얼굴에서도 하나님의 얼굴 보고 또 내 얼굴도 하나님의 얼굴같이 빛나니까 형 에서가 야곱을 보는 순간 그냥 모든 마음이 다 그냥 눈 녹듯이 녹아지고 용서하고 용납하는 마음이 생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겨서 끌어안은 거 아니겠어요? 그 왜 그러냐? 기도 많이 해서 그래. 기도 많이 해서. 얍복강가에서 계속 기도했잖아요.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은혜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부드러운 마음으로. 또 기도하는 사람은 그래야 돼. 아, 그 사람 참 기도 많이 하는데 인간성은 좀 그러네. 이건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이건 둘 중 안에 하나가 잘못이에요. 기도를 잘못하고 있든지 그, 그게 맞는 거겠죠. 아니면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한다고 그래도 하나님이 그 기도를 안 받으시든지, 하여튼 기도를 뭐 잘못하고 있는 거죠. 자기중심적인 기도에서. 여러분, 진짜 하나님과의 교제 아니겠습니까? 진짜 진정한 기도 하나님과의 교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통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많이 할수록 이런 은혜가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 그렇게 충만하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보면 이 야곱이 이렇게 얍복강가에서 이렇게 은혜를 입고 응답을 받고, 그래서 이제 그 응답이 이루어져서 형 에서와 이렇게 이제 상봉을 하고, 그래서 참 용서하고 서로 평안을 누리는 이제 복된 말씀이 있는데, 이 야곱의 변화된 모습이 참 에, 놀랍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야곱이 은혜 받은 다음에 어떻게 변화됐느냐 하면 일단은 담대해졌어요. 담대. 여러분, 은혜 받으면 담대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 전에는 야곱이 얼마나 두려웠어요. 뭐, 뭐 거기에 그런 말씀 우리 삼십이 장에서 봤잖아요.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삼십이 장 칠 절. 그러니까 형 에서한테 죽을 것 같은 거죠. 그냥 에서가 너무 두렵고 모든 상황이 두렵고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야곱이었는데 담대해졌어요. 두려움이 다 물러갔어요. 왜? 하나님의 군대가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걸 알고, 예, 내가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예, 이런 예, 담대함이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담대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삼 절에 보니까 자기가 그들 앞에 나아갔다고 그랬어요. 예, 형 에서를 만나는데 그 앞장에 보면은 계속 종들만 보내. 뭐, 뭐, 예, 그 다음에 얍복강가도 자, 가, 자, 가족들 먼저 다 건너보내고 자기는 얍복강가 마지막에 있어요. 왜? 여차하면 도망가려고. 글쎄 성경에 그런 얘기는 안 나오지만 불안하고 두려워서 그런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자기가 앞에 나간대요. 자기 식구들 다 뒤에 두고. 사실 가장이면 자기 처자식들 자기가 보호해야죠. 앞에 바람막이로 세우면 안 되죠. 이기적인 모습이지. 근데 왜 그런 일들이 생기냐면 자기가 두려우면요, 결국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처자식도 없는 거예요. 야, 네가 나가서 대신 바람막어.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야곱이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에 굳게 서니까 자기가 앞서 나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가운데 살아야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걸 담대하고 자기가 다 바람막이가 되려고 다른 사람들 다 보호해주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기가 나아가면서 어떻게 했다고 그랬으니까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혔다고 그랬어요. 최대의 그 겸손과 예의를 형에게 보여준 거겠죠. 물론 또 뭐 자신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속죄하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했을 것이고. 두 번째, 겸손한 사람이 돼. 겸손. 은혜가 충만하면 겸손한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전에는요, 야곱이 자기 잘난 줄로 산 사람이에요. 자기 꾀와 자기 힘만 붙들고 살아갔던 사람인데 겸손한 사람이 됐어요. 겸손한 사람. 그러면서 이제 계속 절하고, 여기 이제 칠 절서부터 요셉 얘기가 나오는데 잠깐 요셉 이름이 막 나오기 시작하죠. 요셉이 엄마보다 앞서 나가서 할아버지한테 가서 절했다. 앞으로 요셉이 중요한 일을 할 것이다 하는 암시를 이제 성경이 주시는 거죠. 어쨌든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서와 대화를 하는데 팔 절에 보니까 자, 이 모든 사람들이 이들이 누구냐 그랬더니 여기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로 주신 자식들입니다. 오 절서부터 나와요. 예, 또 여기 팔 절에 보니까 예, 이 모든 떼가 무슨 까닭이냐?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면. 이제 어떤 사람이 됐습니까? 은혜의 사람이 됐어요. 은혜의 사람. 네, 은혜의 사람이 됐어요. 예. 은혜를 알고 입, 입에서 늘 모든 게 은혜입니다. 은혜가 입에서 나와요. 입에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내 입에서 은혜가 나와요. 은혜. 말이 은혜로워지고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이 나오고 또 은혜를 구하는 그런 삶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네, 또 형님께도 내가 은혜를 입기를 원한다면 네, 자신의 요구만 막 주장하고 이렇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게 아니라 형님이 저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면 저에게 이렇게 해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참 얼마나 겸손하고 은혜로운 말입니까? 내가 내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라든지, 주니까 받아, 뭐 그런 게 아니라 참 이 말이 참 은혜롭게 되는 것 같아요. 일단 말이 은혜로워져야 돼요. 네, 은혜가 충만해지면. 그리고 은혜를 나눌 줄 아는 사람이 되고 자기 가진 걸 이렇게 나눌 줄 알. 그러니까 이제 자기 가진 걸 나누면서 이제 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받으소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내가 드리는 것을 받으소서 하면서 앞에 나오는 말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으니 내 소유도 족하옵나이다. 네. 그게 또 은혜의 사람이 되니까요. 족하다, 만족하는 사람이 돼. 만족, 자족하는 사람. 그렇죠? 네. 전에는 이 야곱이 발 뒤꿈치를 붙드는 사람이었어요. 속이는 자. 네, 어떻게든지 항상 부족해. 그래서 내가 형 걸 뺏어야 되겠다. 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가져야 되겠다. 뭐 이런 데만 머리 쓰고 살던 그런 야곱인데, 그런 인간 야곱이 변해서 이스라엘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은혜 충만하니까 모든 게 족하대. 하나님의 은혜로 족하게 해주셔서, 그러니까 족하니까 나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예? 너그럽게 나눌 수 있어요. 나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면 이렇게 범사에 자족하는 마음이 너그러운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사실 이 만족이라는 말이요, 저도 들었는데 이 만족이라는 게 한자로 풀면 발목이 차는 거래요. 예. 그렇죠. 만, 이게 뭐 찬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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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월, 만, 뭐야, 물이 차는 거 만자 아니에요. 거기다 족, 발족자 아니에요. 발족자. 발만 차도 다 가졌다. 이게 만족이에요. 근데 사람이 그렇습니까? 발만 차가지고 만족합니까? 온몸이 다 차도 부족하다고 그러죠. 온몸이 다 찰 때까지 가지려다가 그 온몸이 차가지고 거기에 빠져 죽는 거죠. 여러분, 은혜가 임하면 이렇게 만족해. 발만 차도 내가 이렇게 넉넉하니 내가 나누어 드립니다. 이렇게. 예, 참 이런 거 보면 얼마나 이 야곱이 참 축복받은 사람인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예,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선물을 다 나누고 화해를 해요. 이제 정말 평안이 임한 거예요. 기쁨이 임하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십사 절에 보면 에서가 같이 가자. 내가 너를 호위해서 같이 가겠다. 근데 야곱이 먼저 가시라고. 예, 그러면서 이제 따로 머물죠. 사실 이제 화해했으니까. 에고, 그렇다고 에서하고 같이 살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인간의 혈육이긴 하지만 이제 같이 살 수는 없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는 믿음이 있으니까 형님이 나를 지켜주지 않아도 하나님의 군대가 나를 지켜주십니다는 믿음이 있으니까 형님 먼저 가시라고, 내가 이제 천천히 가서 뵙겠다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고 헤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은혜롭게 잘했는데 이게 너무 모든 게 해결이 되고 평안해서 그랬는지 잠깐 야곱이 영적인 안일에 빠져요. 여기 나오지는 않지만 이게 삼십사 장하고 연결이 돼요. 이게 뭐냐? 야곱이 숙곳으로, 숙곳에서 머물고 그 다음에 십팔 장서부터는 이제 숙곳이라는 곳은요, 요단 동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얍복강이라는 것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지금의 요르단, 그 이제 갈릴리 바다에서 쭉 요단강이 내려와서 사해로 팔레스틴과 요르단, 지금의 이스라엘과 요르단을 나누거든요, 지형적으로. 그러니까 얍복강가라는 것은, 얍복강이라는 것은 이 요단강에서 이 동쪽에 있는 거예요. 요르단 쪽에. 그러니까 아직은 팔레스틴 땅으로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숙곳이라고 하는 것은 그 얍복강 근처에 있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아직 요단 동편에 있는 거예요. 거기 좀 머물러요. 그래서 이제 먼저 에서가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서부터는 요단강 건너서 팔레스틴 서, 요단 서쪽 팔레스틴 땅으로 들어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로 들어갔다고 그랬습니까? 세겜. 세겜으로 들어갔다. 그 왜 이게 왜 문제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어디로 가라고 그랬습니까? 베델로 가라고 그랬어요. 베델. 왜? 베델에서 하나님 만났잖아요. 처음. 돌베개 베고 자다가. 그래서 야곱이 거기서 서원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고 함께 동행하셔서 내가 평안하게 다시 이 아버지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어떻게 하겠다고 그랬습니까? 내가 이 베델에 와서 여기다 돌베개, 돌제단을 쌓고 여기가 하나님의 집이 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여기서 십일조 드리고 여기서 하나님 섬기며 살겠다고 그랬는데 베델로 안 갔어요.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세겜이라고 하는 그 땅에 머물러서 거기 살다가 문제가 생기죠. 뒤에 삼십사 장에 보면 이제 그 디나 사건이 일어나고, 그러니까 이게 잠시 문제 해결되고 아 이제 평안해졌다, 형님하고 화해했으니까 됐다 하고 잠시 깜빡 예, 하나님과의 약속을 잊어버렸던 거예요. 물론 여기 뭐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하는 것은 나오지만, 여러분, 예, 우리가 늘 우리가 결국 돌아가야 될 장소가 야곱에게 베델인 것처럼 우리도 늘 하나님과 약속하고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했던 그 처음 그 사랑의 자리로 늘 돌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거기 돌아가는 거 몇 걸음 부족하면은 또 다른 시험과 유혹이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이러한 교훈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여튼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은혜를 받아야 된다. 네, 야곱이 은혜 받으니까 이렇게 사람이 달라지고 그 인생이 풍성해지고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구나. 근데 뭐 이거는요, 모든 환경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은혜가 임하니까 나부터 달라지고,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주위도 달라지게 만들어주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이런 은혜를 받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의 교제죠. 기도, 기도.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야곱에게 일어났었던 이런 놀라운 은혜의 체험들, 은혜의 고백들, 경험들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주의 자리로, 은혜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그 마음이 성령 충만해서 두려움이 변하여 담대함이 되고, 교만하고 이기적인 마음이 변하여 겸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또 서로서로 은혜를 나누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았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여, 전에는 취하려고 하고 어떻게든지 남보다 더 많이 얻으려고 하고 가지려고 했던 인생이 모든 것이 족합니다 하면서 나누고 섬길 줄 아는 그러한 삶으로 변화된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우쳐 주셨습니다. 주여, 저희들도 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은혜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해서 형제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형상 보고 또 내 얼굴도 천사의 얼굴처럼 빛나서 보는, 보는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마음이 녹아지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화해와 평강과 용서가 넘치는 축복의 삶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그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오시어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혹시 굳은 마음과 이기적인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의 강팍한 것 있으면 다 녹여주시고, 주여 주님의 부드러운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동행하시고 우리 가정들마다 지켜주시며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으로 덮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사랑이 넘치도록 늘 기쁨과 평강이 넘치는 가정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앞길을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군대로 지켜주실 때 어떤 대적도 해하지 못하고 평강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책임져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 지켜주시고 오늘도 치유와 회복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아버지 잘 믿음으로 싸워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여호와 라파의 은총이 넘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밤사이에도 또 어려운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데 하나님 주의 날개 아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위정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대통령의 마음에 담대함과 평강을 주시고 또 아버지 야당에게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정쟁으로 자신들의 당리당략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과 국가의 안위를 먼저 생각하는 겸손한 마음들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하는 백성은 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나라보다 강하다고 말씀했사오니 우리 믿는 성도들이 엎드려 회개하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시고 이 땅 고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기도의 사람 되게 하옵시고 오늘도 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사 주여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심령과 이 땅에 우리 모든 백성들 심령 가운데 내려 주시옵소서. 성탄의 계절, 주님의 오시는 강림의 계절에 주님의 평강과 주님의 화해가 다시 한번 이 땅에 넘치게 하시고 저 지구 반대편에서 계속되고 있는 전쟁도 좋게, 속히 종식되고 아버지 다시 평화와 화해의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아십니다. 성령께서 도우시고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가 다 주께로 향기롭게 올라가는 시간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한날의 삶도 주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